구리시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 연합회는 지난 13일 지움 웨딩홀에서 제12기 연합회 취임식 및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제12기 고기환 회장은 구아연은 단순히 관리와 운영을 담당하는 조직이 아니라 주민 간의 소통과 협력을 통해 네 가지 목표를 중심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첫째, 화합과 소통을 최우선으로 하고 모든 회원이 의견을 나누고 참여할 수 있는 소통의 장을 마련하여 단합된 구아연을 만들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둘째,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에 힘쓰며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시설 개선과 환경 정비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셋째, 투명성과 신뢰를 기반으로 모든 의사결정 과정을 공개하고 공정한 절차를 통해 신뢰받는 구아연을 만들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체 예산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효율적인 예산 관리와 창의적인 사업 구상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고기환 회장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무엇보다 여러분의 관심과 협력이 필요하다며 항상 낮은 자세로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고민하고 해결하며 발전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구리시 아파트연합회 신임회장 고기환입니다. 이 자리를 참석해 주시는 모두 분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앞으로 회장하면서 한 네 가지 목표를 중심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첫째, 화합과 소통을 최우선으로 하겠습니다. 둘째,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을 힘쓰겠습니다. 셋째, 투명하고 신뢰를 기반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넷째, 자체예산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이 모든 혜택이 공동체 주민들을 위해서 실질적 혜택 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